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여자의 운동하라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저한테 식단에 대해서 물어보셨습니다. 제가 최근에 식단에 관해서 건강한 식단, 어떻게 하면 새해 여러분들의 목표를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링크를 제가 따로 밑에 설명해 놓겠습니다. 거기에서 많은 분들이 식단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고민수 선수가 드시는 그런 식단을 보여달라는 말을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요, 제가 먹는, 저 고민수가 평소에 먹는 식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단 한 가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건요, 저는 이 운동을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막 웨이트를 한 건, 이제 선수 생활을 한 건 칠 년 이상이지만 운동을 오래 해왔기 때문에 저한테는 이렇게 체계적이고 정해진 식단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쉬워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단이 그냥 단순히 몸을 만드는 삼 개월, 시즌 비시즌에 나눠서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항상 꾸준히 먹어왔습니다. 이거는 많은 분들, 저를 아시는 다른 모든 선수분들도 알고 계시는데요. 이 식단을 제가 보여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사실은 하루 이틀 일주일은 좀 하기 쉽-, 쉬울 수 있겠지만 이거를 처음부터 욕심을 내서 내가 평생 이렇게 먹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식단을 제대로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기억하셔야 할 건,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욕심을 많이 내서 한 번에 너무 많은 걸 바꾸려 하지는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드시고 있는 그런 생활 패턴이 있다면 거기에서 먼저 안 좋은 것들을 줄여나가면서 좋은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더 첨가하는 그런 방법을 저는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고요. 하지만 이번 <laughs> 영상에서는 어찌됐건 저 고민수가 먹는 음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것은요, 바로 저의, 어, 아침인데요. 어, 아침인데 계란 보시면 계란 후라이죠. 계란 후라이를 전 다섯 개를 먹고, 어, 노란자는 두 개나 세 개 이렇게 먹고, 그리고 흰자 이런 식으로 먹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 단백질이 계란에서 나오고, 여기에는 이제 야채예요. 야채가 꽤 많이 있어요. 보시면 이제 적색부터 시작해서 브로콜리 그리고 파프리카 안에 다 있거든요. 양이 조금해 보이는데 사실 꽤 많이 있고, 그리고 사과 반쪽 보통 네 개 정도 먹던지 아니면 귤 한두 개, 사실 두 개를 빼놨는데 하나만 먹을 거예요. 왜냐? 제가 방금 사과 네 쪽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아침을 주-, 보통 먹고요. 이런 식으로 저녁도 먹는데 저녁에는 이제 과일을 뺄 때도 있고요. 그 시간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는 해요. 근데 여기까지 고민수의 아침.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건요, 바로 제, 어, 데일리 식사고요. 한 끼예요, 한 끼. 그래서 제가 총 다섯 끼를 먹고 있는데 지금 이 그 중에 한 끼가 이겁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사과 있는데 어, 사과 한 개예요. 한 개인데 한 개를 다 먹는 건 아니고요. 한 번에 먹을 때 반쪽 정도 먹어요. 그래서 네 개 정도 먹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열어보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네, 기본적인 닭가슴살 샐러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닭가슴살이 한 백사십 그램 정도 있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야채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야채. 야채가 엄청 많이, 그리고 닭가슴살, 사과 반쪽. 이건 뭘까요? 두두두두. 지금 제가 먹는 것이 그 탄수화물, 단백질, 그리고 탄수화물이잖아요. 지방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먹는 아몬드, 지금 호두도 있는데 좀 다 먹어서 제가 세팅을 다 안 했는데 진짜 이걸 제가 들고 다녀요. 이렇게 보통 두 개를 들고 다니거든요. 보통 밖에 나올 때. 그래서 두 끼는 거의 밖에서 먹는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때 이러한 정말 똑같이 이대로, 그리고 물. 지금 물도 제가 거의 다 먹었는데요. 이렇게 해서 물을 이만큼 채워서 다 먹습니다. 이렇게가 제 한 끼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요, 고민수가 먹는 그런 식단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보통 다섯 끼를 먹는데 항상 첫 번째와 마지막은 계란으로 먹고 있고요. 계란과 야채, 그리고 이 세 끼가 보통은 이제 닭가슴살과 야채, 뭐, 어, 아몬드, 뭐 사과, 뭐 이런 것들, 고구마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오늘은 주말이기 때문에 주말의 식단은 조금 다릅니다. 뭔지 궁금하시다고요? 바로 고민수의 특별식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네, 그리하여 저의 저녁, 어, 주말을 위한 저녁 식사가 거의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제가 먹는 거는요, 이렇게 엄청난 야채, 그리고 양파, 된장, 마늘, 양파, 김치가 있고요. 오늘의 메뉴는 바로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안심입니다. 일단은 이게 집에서 먹으면 아무래도 돈을 많이 절약을 할 수 있죠. 여기 보시면 제가 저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웠는데 이거를 이제 한 보통은 제가 백이십에서 오십 그램 사이 먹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기를 구운 거를 어느 정도는 이게 재셔야 돼요. 아이고, 네. 왜냐면 안 그러면 엄청 많이 먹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음, 이 정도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옆에 한 다섯 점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따가 나중에 먹고, 보시다시피 지금 백삼십육 그램인데 좀 하나만 더 먹을까요? 이거 좀 가벼운 거? 하나 더 했는데 백사십육! 백사십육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게 바로 고민수가 먹는 그런 주말, 이렇게 매일 이렇게 먹진 않고요. 보통은 제가 먹는 그 닭가슴살 샐러드를 먹는데 오늘은 주말이고, 어, 그리고 토요일 날 먹는 그런 저녁으로 안심을 보여드렸습니다. 간단하죠? 네, 여러분, 제가 먹는 식단 보고 나니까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니, 저게 사람이야? 이런 마음이 드셨나요? 아니면 오늘부터는 나도 이렇게 깨끗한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져야겠다라는 다짐을 하셨나요? 네, 여러분들 무엇이든지 처음은 어렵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의 몸이 하나의 통이라고 생각했을 때 뭔가 박스가 있어요. 거기에 박스에 쓰레기를 담으면 그건 뭘까요? 그 통은 쓰레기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통에 보석을 담으면 그 통은 보석함이 되겠죠? 여러분들의 몸에 trash, 쓰레기 같은 음식을 먹으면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 몸을 쓰레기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미국에서는 이 trash라 그래요. 그러니까 정말 쓰레기를 먹는다라는 게 아니라 은유법으로 이 영양가가 아무것도 없는 걸 trash라고 표현을 한 거죠. 그만큼 여러분들의 몸에 좋지 않고 영양이, 영양이 없는데 칼로리만 높은, 많이들 말하는 게 패스트푸드죠. 그래서 그런 음식은 사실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내 자신을 위해서 그 습관을 고쳐 나가셔야 합니다. 왜냐? 여러분들의 몸은 소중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자극 팍팍 받으시고요. 올 이천십칠 년은 깨끗한 생활 습관, 그런 식단을 만들어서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요, 매주 수요일, 금요일 업데이트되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과, 어, 생활에 도움이 되는 그런 많은 영상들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좋은 것은 함께 해야 되죠. 여러분들의 가족, 친구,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요, 이 영상을 공유해 주셔서 그분들 또한 올 한 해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 어떨까요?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모티베이터 고민수였습니다. 바이!